얼마나 많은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이해했는지에 따라 점수가 결정되는 지텔프. 오직 성안당에서만 이천이십일 년 최신 기출문제 칠 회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빠르게 실전 감각을 높여주는 지텔프 레벨 투 시험 형식과 완벽한 싱크로율의 문제집, 예리한 해설과 문제풀이 노하우는 기본, 핵심 문법 정리까지 탑재한 해설집, 그리고 시험 십 분 전 빠르게 훑어보면서 워밍업 할 수 있는 유형별 문제 암기 노트까지 이 모든 구성을 단 한 권에 담았습니다. 문법 영역에서는 최근 출제 경향이 증가하고 있는 당위성, 이성적 판단을 별도로 분리하여 변별력을 높였습니다. 독해와 어휘 영역에서는 정답, 키, 바꿔 표현하기와 오답 분석 등을 통해 시험 적응력을 높였습니다. 청취 영역에서는 엠피쓰리를 파트별, 회차별 큐알코드와 유알엘로 제공해 학습용과 실제 시험 응시 대비용으로 편의에 맞게 제공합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아무 걱정하지 말고 책에 있는 지텔프 목표 점수대별 공략법과 학습 플랜만 잘 따라오세요. 그러면 목표 점수가 여러분들을 따라옵니다. 떠오르는 영어 능력 검정시험 지텔프, 성안당 최신 지텔프 기출 문제 해설집 레벨 투로 완벽하게 대비하세요.